이상화 선수 광고계의 새로운 스타로 떠올 것으로 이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네, 하재근 문화평론가 그리고 경희대학교 체육대학원 김도균 교수 모시고 자세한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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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십니까, 교수님. 네.
안녕하세요.
먼저 평론가님, 지금 이상화 선수 인기가 말도 못해요.
예. 네, 그렇습니다.
<laughs> 엄청납니다. 이 실력도 실력이지만요.
예. 네.
그 실력 뒤에 속속 드러나는 뒷얘기들, 또 여성스러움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또 매력을 부각시키고 있는 것 같은데 어떻게 보셨어요?
네. 예. 네. 예. 일단 그 부상 투혼이 굉장히 사람들한테 지금 감동을 주고 있죠.
아, 그렇더라고요.
네.
만약에 이상화 선수가 별에서 온 그대처럼 진짜 우월한 신체적인 조건을 가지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저절로 금메달 땄다 이러면은 별로 감동이 없을 텐데
네.
네.
우리와 비슷한 몸을 가지고 열심히 노력을 한 결과 뭐 무릎 연골도 닳고 물이 차고 하지 정맥류도 굉장히 심하게 있고 수술을 받아야 되는 상황인데도 그것을 무릅쓰고 진통제를 맞아가면서 이번에 Olympic 신기록을 땄다는 것에 네티즌이 굉장히 지금 감동을 받으면서 그리고 또 가정사도 이른바 요즘에 엄친딸이라고 하면 뭐 좋은 집에서 태어나서 뭐 여러 가지 뒷받침도
음,
그렇죠.
잘 받고 그런 사람들 얘기가 많이 나오지만 이상화 선수 같은 경우에는 집안 형편이 IMF 때 별로 이제 좋지 않게 돼서 오빠가 스케이트를 타다가 스케이트를 포기하고
네. 음,
예.
또 어머니도 이렇게 일을 하면서 딸을 뒷바라지하고 또 이상화 선수는 그러한 가족들의 뒷바라지에 또 부응을 하기 위해서 정말 초인적인 노력을 기울여서 이렇게 좋은 성과를 거뒀다는 이러한 드라마틱한 스토리가
네.
네.
지금 네티즌들한테 굉장히 감동을 주고 있고 그리고 특히 얼마 전에 공개된 이상화 선수의 발 사진, 발이
그렇죠. 발, 예.
어,
막 그 발바닥에 굳은 살 생기고 발 뒤꿈치 아킬레스건에 굳은 살 있고 발톱 색깔도 변형이 되고 이런 것들을 보면서 얼마나 연습을 했으면 저렇게 발에 변형이 됐을까.
네.
네.
좀 수많은 네티즌들이 그걸로 감동을 받고 있습니다.
네.
뭐 감동적인 스토리 외에도 물론 이제 남성 팬들의 그 남심을 흔드는 뭔가가 있을 것 같거든요.
네.
그 뭔가가 대체 뭘까요?
그게 지금 열심히 노력해서 뭐 열정이 뛰어난, 실력이 뛰어난 선수라는 이미지가 하나가 있는데 동시에 또 얼마 전에 공개된 이른바 섹시 화보, 그러니까 이 한 남성 패션지에 화보가 공개가 됐는데 거기서 이제 그 허벅지까지 드러내면서 굉장히 여성미를 보여주고 있다는 거죠.
네. 어, 네. 정말 놀랐어요. <laughs> 예.
네.
그러니까 정반대의 매력이 동시에 나타나다 보니까 일종의 이제 반전 매력,
음, 음,
그렇네요.
이렇게 다양한 매력이 이 선수한테 있구나. 그리고 또 최근에 그 500m 금메달 시상식 직전에 정준하 씨가 우리나라 무한도전 출연하는 정준하 씨가 트위터에 이상화 예쁘다 이렇게 썼더니 거기에 또 바로 답글로 나 잘했찡 하고 이렇게 <laughs> 굉장히 귀엽게,
네. 아, 애교스러운 모습.
네.
네.
예, 그리고 또 한 그 관계자가 뭐 식사했냐고 물어보니까 또 거기 SNS로 먹었죠용 이렇게 썼다고 해서 그 빙판 위에서 여제라고 불리우는
어,
그 강한 이미지.
그렇게 강인한 모습이 한편으로는 또 여성미도 있고
네.
네.
동시에 그런 귀여운 모습까지 동시에 나타나고 있어서 이거는 누가 이런 식으로 이미지를 보이려고 마케팅 기획을 해도 이렇게 잘 선보일 수가 없는 건데 정말 동시에 드라마틱한 매력들이 여러 가지가 나타나면서 지금 팬들한테 최고의 국민 스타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네. 네.
팔색조 같은 매력의 어필을 하고 있는 거네요.
네.
그렇습니다.
교수님.
네.
교수님도 밤늦게까지 응원하셨죠?
아유, 저도 뭐 긴장하고 말습니다.
네.
아무래도 그 선수들의 모습은 뭐 실력도 중요하지만 그 이면에 있는 그런 스토리가 굉장히 중요한데
네.
네.
이상화 선수 같은 경우는 지금 까면 깔수록 계속 아름다운 얘기, 이런 스토리텔링이 될 수 있는 이야기거리가 굉장히 지금 많이 나오고 있다라고 볼 수가 좀 있겠습니다.
네. 거의 광고업계에서는 이런 선수가 나타나길 이때를 기다렸다 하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어떻게 보면 뭐 이태희 모델을 능가할 정도로 아주 그 광고에서 상품 가치가 있다라고 좀 볼 수가 있는데 우선 스포츠에서 가장 중요한 건 선수의 실력입니다.
네. 네.
네.
이 선수가 어떤 실력을 가지고 있느냐. 그래서 결국 그 실력을 입증했을 때 많은 사람들이 안정감을 갖고 또 인정을 하는 것처럼 이상화 선수는 2연패, 거기다 Olympic 신기록까지 세웠기 때문에 일단 광고나 이런적인 측면에서는 많은 안정성을 좀 보이고 있고 또 중요한 것은 이 선수의 미래 가치입니다.
네.
아, 네.
현재의 가치도 중요하지만 미래의 가치가 있는데 잘 아시다시피 2018년도에 이제 평창에서
우리나라에서.
그렇죠.
우리나라 Olympic이 벌어지다 보니까 앞으로도 4년 동안 쭉 갈 가능성, 이런 무한한 잠재 가능성을 가지고 있다라고 할 수가 있고
네.
네.
그다음에 더 중요한 것은 그 강인함 뒤에 있는 어떤 여성적인 아름다운 이미지, 이것이 광고에서는 가장 어필할 수 있는 큰 요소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이렇게 말하기 좀 그렇지만 우리 이상화 선수의 광고에서 봤을 때 몸값 어떻게 보세요?
뭐 선수의 가치는 여러 가지 이제 유형적인 것과 무형적인 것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 어떻게 보면 이번에 뭐 김연아 선수가 우승을 하면 뭐 경제적인 가치가 6조 간다.
네.
네.
또 지난번 박태환 선수가 우승을 했을 때 6천억 정도의 그 경제적인 가치가 있다. 이런 얘기들이 나오는데 제가 볼 때는 이 이상화 선수는 아마 박태환 선수는 물론이고 김연아 선수만큼 버금가지 않을까 하는 그런 기대를 한번 해봅니다.
예.
저도 최근에 이제 기업 광고 담당자들 만나서 얘기를 좀 들어봤는데요.
네네.
지금 한국 오기만을 다들 <laughs> 붙잡으려고 다들 이제 목 놓고 기다리고 있다 그러더라고요.
예, 맞습니다.
평론가님,
네.
어떻게 보세요?
네.
이 이상화 선수, 김연아 선수만큼 아니면 버금가는 스타로 성장할 수 있을까요?
네. 네. 김연아 선수는 단군 이래 최대 스타 중에 한 명인데 <laughs> 이상화 선수가 요번에 스타성이 굉장히 올라갔기 때문에
그렇죠.
네.
Olympic 2연패에다가 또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은 여러 가지 인간적인 매력들 그런 것이 부과되면서 최고의 스타로 떠올랐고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미래가치 앞으로 Olympic이 한 번 더 남았다는 거 그것까지 계산을 하면 김연아 선수의 아성에 버금가는 수준까지 우리가 예측을 해볼 수 있고 그렇다면 당연히 한 명의 국민 영웅으로서 CF 퀸으로 또 등극하지 않을까 기대가 됩니다.
그렇죠. 그렇군요. 이 김연아 선수는 사실 연약해 보이는 이미지 뒤에 안에 강인함.
네, 네,
그리고 이상화 선수는 아주 강해 보이는 외모와 그 실력 안에 또 숨겨진 여성스러운 매력.
네, 네. 여성성, 예, 예, 그렇습니다.
얼마 전에 그 아까 말씀하셨지만 그 화보 같은 것도 보면요.
네.
어떻게 보면 여자 입장에서 이 허벅지가 굵다는 거는 컴플렉스가 될 수도 있거든요.
네. 네.
그렇죠.
이런 걸 자신 있게 내놓는다.
네.
오히려 보정도 하지 말라고 했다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네.
예, 정말 힘들게 훈련해서 만든 허벅지이기 때문에 이것을 너무 보정하지 말아달라라고 요청을 했다고 합니다.
네.
네.
그 사진 작가가 이 사진 작업을 하면서 이런 식의 화보 촬영이 생전 처음일 텐데도 그 자신감이라든가 카리스마에 정말 놀랐다라고 할 정도로 굉장히 이제 자연스럽고 자신감 있게 촬영에 임했다고 하는데 그런 식의 여러 가지 모습들이 향후에 또 뭐 CF 촬영을 한다든가 그런 모델로서의 매력에도 충분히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생각이 되고 자신의 콤플렉스까지도 주저하지 않고 드러낼 수 있는 그런 인간적인 매력이라든가 당당함 그런 것들이 향후에 또 그 선수를 모델로 쓰는 기업의 이미지에도 굉장히 좋게 플러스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음. 네. 음. 음. 음.
네.
거의 모든 기업에서 지금 기업 이미지 광고 모델 1순위로 이상화 선수 지금 섭외하려고 생각하고 있지 않을까.
아하. 네.
네.
그런데 그 대기업 이미지 광고 모델이 되면 모델료가 굉장히 높습니다. 그 김태희 씨가 과거에 한 재벌그룹 그 이미지 광고 모델을 했을 때 <clears throat> 6개월에 한 13억을 받았다는 얘기가 있을 정도니까
어이구.
아,
반년에요.
예, 반년에.
네.
그러니까 이상화 선수도 충분히 뭐 그 정도 혹은 그 이상까지도 가능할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음. 네.
네, 이상화 선수가 지금 현재 차 모델을 하고 있잖아요.
네네, 맞습니다.
되게 멋있는 광고인데 요즘에 안 나오더라고요.
우선 네네, 맞습니다.
발만 나와요.
네, 그럼 왜 그런 거예요?
왜 그러냐면 이게 이제 Olympic이 되면 이 Olympic 그 조직이 IOC에서는 이제 Olympic을 이용해서 광고를 하려는 기업들이 많다 보니까 이 MVC 마케팅의 일환으로서 이러한 광고를 금지하고 있는데
네.
음.
이 선수 같은 경우는 Olympic에 출전한 선수는 대회 개막하기 9일 전부터 그리고 광고를 하려면 대회가 끝난 폐막 후에 3일 후부터 광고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음. 네.
그래서 이상화 선수가 출연했던 뭐 KB라든가 또 기아자동차라든가 이런 광고회사들이 이미 광고를 만들어 놓고도 사실 이 정작 가장 많이 활용해야 될 이 Olympic 기간에 활용을 하고 있지 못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이러한 이유는 어떻게 보면은 이러한 굉장히 큰 상업성에서 나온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 그런데 또 그 선수가 이러한 Olympic에 후원하는 기업들에 소속돼 있다면 또 광고를 할 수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철저하게 이 Olympic에서는 상업적인 측면으로 참여한 기업에게는 많은 혜택을 주고 또 참여하지 못한 기업들은 이렇게 발을 들여놓을 수 없는 그러한 구조를 만들어놨다라고 볼 수가 좀 있겠습니다.
음. 음. 아, 그런 얘기가 있었군요. 마지막으로 두 분께 짧게 하나씩 여쭤볼게요.
네네.
이제 이상화 선수도 잘했지만 우리 아까 저 어머니 만나봤던 박승희 선수도 있고요.
네. 네네, 맞습니다.
여자 우리 컬링 대표팀 제2의 우생순이라고도 불리는데 이번에 이상화 선수 말고 주목해야 될 선수가 있다면 한 분씩 좀 꼽아주시죠.
네. 네.
누가 있을까요?
아무래도 뭐 이상화 이후에는 우리 김연아 선수도 있겠고, 그다음에 우리
네.
네.
루찌 팀도 있겠고, 어떻게 보면 그 설상 종목도 상당히 우리가 기대할 종목들이 많은데요.
음. 설상 종목도요.
그러니까 스포츠라는 것은 상당히 많은 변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 국민들의 어떤 성원, 염원, 그리고 힘들이 사실은 선수에게 먼 곳에 있지만 분명하게 전달이 됩니다.
네.
그리고 경기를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 경기에는 굉장히 찰나의 순간, 우리가 우승하는 선수들 보면 1000분의 1초를 극복하고 우승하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결국 그 경기할 당시의 선수의 컨디션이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그러한 선수들이 강한 자신감을 가지고 연습했을 때만큼의 성적을 낸다면 앞으로도 메달이 더욱더 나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하고 기대를 한번 해봅니다.
네.
네.
스타 한번 꼽아주신다면 누가?
아, 컬링팀의 깜짝 노력. 그리고 박승희 선수의 그 오뚜기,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는
그렇죠.
네.
그게 지금 어제 최근에 국민들한테 굉장히 감동을 주고 있고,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맞습니다.